정의와 평화를 지키기 위해 한국을 찾아온 수많은 사람들. 끝내 고향으로 돌아가지 못한 채 이곳에서 죽음을 맞은 분들의 이름을 기억하고 싶었습니다. 십일월 십일일은 우리 가족에게 특별한 날입니다. 할머니는 전쟁 때 부모님을 잃고 고아가 되었습니다. 그때 어린 할머니의 손을 잡아주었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할머니가 손수 만든 무궁화꽃을 가슴에 꽂고 할머니와 내게 눈부신 가을 하늘을 보게 해준 고마운 사람들을 만나러 갑니다. 우리가 도착한 곳은 부산에 자리한 유엔 기념공원. 세계에서 유일한 유엔군 묘지입니다. 육이오 전쟁 때 목숨을 잃은 유엔군 전사자들과 한국을 사랑하고 잊지 못해 돌아온 참전 군인들의 유해가 이곳에 잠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옛날 어린 할머니의 손을 잡아준 고마운 분도 이곳에 있습니다.
오래전 헤어졌던 가족들이 찾아와 수십 년 만에 그리운 이름을 불러봅니다.
Melvin Hubert Eugene Schwenneker. Thomas Claude Newman.
Leonard George Newfield.
Hubert Donald Legg.
단 하루만이라도 그분들의 이름을 함께 불러주고 싶었습니다.
Whatmore Edward Thomas.
호라소.
스티븐스 에드윈 모세.
시몬.
위트렐 루시앙.
곰니.
이슐그린 아벨. 카밀 압둘라힘.